이, 육, 칠, 구. 응?
Black box data shows the high security terminal in the captain's quarters is still functional. two six seven nine.
이육칠구?
The regular's just a ham and cheese.
여기는 모르겠고 함장실에 고급 보안 단말기가 아직 작동하고 있으니 그거를 보라던데 그게 비밀번호가 이육칠구라 했고 사령실이네? 뭐 사령실을 이제 별의별 걸 다 스캔하네. 한번 쓸 볼까? 응? 뭐야? 일, 사, 오, 사. Yes! 열어. 어우, 눈 아파. 뭐 생물체가 보이지는 않고 낙댐 입겠죠? 걸어가는 걸로. 어우, 번쩍번쩍 그만. 얘네 스캔 안 되냐? 어, 피디에이.
Integrating new P D A data.
위, 아, 아니네. 그림 미끄럽진 않네. 양분 블럭. 선착장. 아이, 설마 시모스 열심히 만들어놨더니만 시모스 그냥 주는 거 아니지? 어? 수리가 되네? 오. 어? 이게 뭐임? 아! 오! 모듈. 어, 모듈. 어, 더 깊이. 어, 이런 거구나. 어, 피디에이.
Integrating new P D A data.
어씨, 뭐고. 어, 수리해서 잘 들어왔네. 아씨, 갑자기 수영하지 말라고. <laughs>
The drive core shielding sustained internal damage during collision.
어... 적절한 자격 없이 수리를 시도하지 마십시오.
Do not attempt repair without appropriate qualification.
내가 의? 내가 못해도 수리 도구는 수리 잘한다고. 그렇겠지 아마. 와우. 어우, 연기 가득 찬 거 봐.
Warning, local radiation at maximum tolerable level.
어. <laughs> 더 다가가면 넌 뒤진다 이거야? 뭐야? 갈라진 틈. 엔진 차폐장 파괴. 오로라 호의 둑. 지금 내가 좀 썼으니까 괜찮아. 어차피 배터리 갈아 끼면 되니까. 어, 좀, 아, 아, 이쪽으로 가야 되네. 씨.
Containment breach repaired. Further breaches detected.
허씨. 아, 그래도 이렇게 나머지 열 개를 다 하면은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구역의 방사능이 없어진다.
Contain repaired. Further breaches detected.
사이클롭스? 사이클롭스 안 쓰는데. 끝. 삼 일.
Drive core breach sealed. Radiation levels decreasing.
음, 좋아요. 좋은 일 했구만. 좋은 일 했어. 둠칫 둠칫 둠칫. 엔진실 받고 여기 또 수리해야 되나? 하하, 내가 또 절단기를 가져왔지. 음... 아우, 눈 가려. 오케이. 어, 뜨겁겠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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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여기는 선원실?
Integrating new P D A data.
시, 시끄러워.
없이 가자. 어둡다. 배터리. 소독수. 슈트. 아따, 다 들어온나? 아, 이거 저 필요 없나? 일단 꺼. 오케이. 수리. 절단 수리도. 오. 어? 로봇인데? 아니, 뭐가 휴머노이드 로봇인데? 거주구역, 거주구역. 오. 아, 눈부셔. 음, 아, 좀 치우면 안 되냐? 오. 네 개 중에 하나. 어, 잠깐만, 이거 불 꺼야 된다. 그리고 창? 창고 모듈? 창고 모듈? 아, 너무 감동이야. 어어어, 점프. 안 보여. 어, 여기 끝에 서서 올라가서 스캔. 예. 아니지. 아니네. <laughs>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나. 어, 이거 물에 들어가면 찌리찌리 짜라짜라. 하! 아니네. 오케이. 프, 프, 프로운? 프라운? 프라운? 저기 앞에다가 B 놓으면 브라운이잖아. 브라운 박사님? 잠깐 서로가 아닌데? 와, 여기는 뭐야? 여기는 소화기야. 들이대면 죽겠지? 들이대면 죽겠지? 어? 어. 그저 눈부심. 안쪽으로 좀 가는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길이 역시 없진 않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와우. 아, 뜨거라. 역시 뭔가 있어.
Integrating new P D A data.
뭐 스캔 뜰 거 없나? 숨만 좀 쉬자.
일로 가면은 여기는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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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배터리 됐어. 어? 소화기 다 쓴 거 잘 가고? 아이 새끼야 씨. <laughs> 응? 바뀌네? 응? 아, 어, 아, 어, 아, 어, 아. 어, 어. 이게 됐어? 어. 아까 올 수 있었네 그러면? 아, 저 새끼도 오네 근데. 도망쳐. 아직 덜 봤단 말이야. 일로 가서 요렇게. 어허. 아씨. 응? 무슨 방이지? 버그야? 이육칠구. 그러면 이 근처에서 또 뭔가 힌트가 있다는 건데. 있네.
Integrating new P D A data.
일단 숨 한번 쉬고. 장비를 개조하고 싶으면 선미에 있는 작업대를 이용하시거나 실험실에 있는 개조된 장비를 가져가십시오. 육사팔삼 육사팔삼 오픈. 숨 쉴 곳은 없고. 데이터?
Data bank corruption was detected on your P D A. New your technology blueprints have been updated.
청력권. 어우씨.
Integrating new P D A P D A data.
어, 표본 분석기. 응? 현미경? 어... 배로 가서 아예 시모스한테 가서 물건을 집어넣는 거야. 모듈을 달고. 모듈.
어... 창고. 예. Yeah. 잠수. 어, 삼백 미터 됐고. 얘는 안되고. 어. 음, 뭐 나쁘진 않네. 이거 안 쓰고, 어, 나머지는 혹시 모르니까 있어야 되는 것들. 다시 출발. 여기서, 응? 사다리? 사다리 되나? 사다리. 씨, 불 좀 많이 꺼야 되네. 사다리. 안 된다. 돌아서 가자.
Picking up a faint black box signature originating on the other side of the hull breach in this room.
미약한 블랙박스 신호. 응? 너 설마. 얼마나 꺼야 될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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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떠! 표본 떠! 도망쳐! 불 번진다. 예.
New blueprint acquired.
중력권으로 저쪽에 옮기자. 나오시고, 너도 나오시고. 좋았다. 사다리 못하지? 그럴 줄 알았어. 거주구역. 불타오르네. 선실, 선실. 이 근처에서 또 피디에이 찾아가지고 이 비밀번호를 따야겠지요?
New blueprint acquired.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몰라. 아, 나 비밀번호. 함장실. 이육칠구 이히히. 안녕하세요. 피디에이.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단단.
New blueprint acquired.
단단단. 뭐 또 없나? 오로라 호죽수 모형자.
Integrating new P D A data.
청사진. 넵튠 탈출 로켓? 어? 그렇다는 말은 청사진, 탑승물. 진짜 탈출 로켓인가 보네. 아, 눈부셔. 하, 많은 걸 파밍했고 많은 걸 구했다. 아주 좋은 파밍이었어. 아야야야.
Welcome aboard, Captain.
그러면 저기 삼백 미터도 가볼 수 있겠네. 이백오십 미터네.